쉴 새 없이 와이퍼가 빗물을 닦지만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90에 가까운 어르신 한 분이 실종됐다는 111 신고를 받고 박문수 경위와 전승준 경사가 출동합니다.
고령의 치매 환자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골든타임을 놓치면 어르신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는 생각에 휴대폰 위치를 먼저 파악했지만 연천군 3번 국도쯤이라는 것만 확인할 수 있을 뿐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었습니다. 3번 국도 파주 방향으로 무작정 흩어나가던 중
도로 정중앙에서 역방향으로 이렇게 걷고 있는 것을 보게 됐어요.
맞았습니다. 경찰들이 애타게 찾던 바로 그 주인공. 정경위는 차에서 내려 어르신을 곧바로 순찰차로 모십니다. 이날은 경기도 연천군에 115mm라는 기록적인 비가 내린 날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어르신은 길을 잃고 여태 그 비를 다 맞았던 겁니다. 그래도 두 경찰의 노력으로 어르신은 너무 늦지 않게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